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쇼호스트 장영선이고요.
네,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박신혜입니다.
요즘 뭐 집에 계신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삼시세끼 다 집에서 식사하시고 하다 보면 설거지만 계속 쌓이게 되잖아요.
음, 쌓여요.
어, 그러다 보니까 주방에 있는 일이 많아지다 보면 우리가 아, 그래.
네.
내가 이참에 한번 좀 싹 다 바꿔버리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식기건조대를 먼저 보게 됩니다.
그쵸. 우리 집 주방을 조금 더 깨끗하게 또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함께 하시죠.
네. 자연주의 감성으로 저희가 오늘 뱀부 식기건조대 위생적으로 저희가 준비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아, 우리 집이 이랬어요.
네. 어, 이 모습이죠.
일단으로 놓고 쓰는 것도 어쩐지 뭔가 이렇게 찜찜하고 답답했는데 여기에다가 고무, 뭐 고무장갑 올렸죠.
어, 다 있어요.
그렇지.
다 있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다 보면 위험하게 또 여기다 이렇게 올립니다.
네.
<laughs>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칼은 또 왜 칼 나와 있으면 이것도 복달아납니다.
위험하죠.
안 좋아요.
어.
냄비 올려놓고 가위 있죠.
와, 다 쌓여 있어요.
아우 세상에나 이거 또 뭐 하나 찾아 먹으려면 또 이렇게 했다가 그리고 원래는 그릇은요 있으면 이렇게 뒤집어 놓는 게 아니라 하고 나서 이렇게 해놔야 돼요.
음. 네. 어.
그래야지 복이 들어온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옛말에. 그렇다면 오늘 뱀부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너무너무나 예쁘잖아요.
어, 고급스러워요. 뱀부 소재.
예쁜 데다가 와, 이 단으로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삼공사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위생적으로 쓰실 수가 있겠죠.
네. 음? 그쵸.
그리고 녹슴이나 부식 걱정도 없고 지금 어우 제가 볼 때는 네, 네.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커다란 냄비 같은 것도 여기다가 툭툭 걸쳐 놓으실 수가 있고.
이야, 이 냄비가 굉장히 무겁거든요.
오.
무쇠솥입니다. 한 칸마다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씩 되어 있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이 가격을 좀 공개를 해드리면 참 놀라실 겁니다.
맞아요.
지금 이 단 가격이 오만 구천이백이십 원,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뱀부 소재로 되어 있다는 건 대나무 소재거든요.
음.
집에 자연주의 감성도 감, 뭐 좋겠지만은 일단 위생적입니다.
네.
습기에 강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방에서 늘 음식하고 물이 닿고 하다 보면은 정말 이 부분이 늘 찜찜해서 막 뜨거운 물도 붓게 되잖아요.
음, 물 닿죠. 음. 그쵸.
그리고 이 안쪽에 그릇을 씻고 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안에 그 물기가 남아있을 때 항상 그러면 아, 저거를 씻어서 내가 닦아야 된다.
음. 항상 머금어져 있잖아요. 음.
근데 이 부분이요. 이 바닥 부분 여기 한번 잠깐만 봐주실래요?
안쪽에.
요 부분이 굉장히 배수구가 있어서 좋습니다. 길어졌다, 어, 짧아졌다 이렇게 돼 있어서 물 한번 부어주실래요?
길이까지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릇을 씻고 여기다 놓게 되면요.
안쪽에 물이 고이더라도,
물이 여기서 쫄쫄쫄쫄쫄쫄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이쪽으로 보내고 싶으면 일로 갈 수도 있고요.
음,
일로 가겠으면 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뱀부 소재니까 습기에도 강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쵸?
바닥면이 지금 내가 블랙을 살 것인지 화이트를 살 것인지만 어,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래쪽을 보면 이렇게도 놔서 쓸 수 있겠지만 가로 쪽에도 놓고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음, 음, 네,
삼백육십 도 다 회전으로 돼서 지금 어, 이쪽으로 써야겠다면 늘려서 쓰실 수 있고요.
맞아요.
가로 쪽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어느 방향이든 다 쓰실 수가 있고 요 사이즈가 와이드형입니다.
그게 너무 좋아요. 굉장히 넓어요.
삼십 센티미터 자를 갖다 놔도 거의 이십 센티미터.
어, 거의 오십 센티미터 가깝죠.
대략, 그렇죠. 거의 오십 센티미터가 될 정도로 사이즈가 크고요.
네.
지금 요게 되게 탄탄하잖아요.
네.
한 칸에 오십, 오십 킬로그램가 된다면 지금 요 위에 있는 스테인레스를 거의 완제품이 배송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저도 얼마 전에 이사하면서 이런 거 하나 좀 조립하려고 했는데 어찌나 이게 어렵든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힘들잖아요. 어, 나사 조이고.
그럼요. 이음새 같은 부분이 하나도 없어서 녹슴이나 부식 방지 이런 것도, 어, 부식이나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너무 괜찮아요. 음.
또 무엇보다도 큰 솥을 위에다 올리고 아래쪽에도 뭐 아이들 용품이나 이런 거 놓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또 여기 네.
음. 괜찮아요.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
한 칸당 저희가 보시는 것처럼 한 칸당 오십 킬로그램을 저희가 견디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두, 두 박스로 올려놔도 튼튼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게 너무 좋으실 거예요.
음. 그렇죠. 도마꽂이랑 수저꽂이 다 저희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좀 예쁘면서 우리가 이제 어, 주방에다 놓기 위해서 돈을 좀 쓰려고 하면은 거의 십만 원 이상 뭐 투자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쵸. 음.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뭐 나무 소재라든지 아니면 스테인레스를 사지 않고 피피 소재를 많이 사게 되는데 오늘 여러분께서는 이 단을 사시는 가격이 오만 구천 원대입니다.
네.
앱으로 사시는 게 더 좋고요.
네.
오늘 화이트를 사실 건지 블랙을 사실 건지 이것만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자, 방송에서만 드릴 수 있는 가격이고요. 오늘 잘 오셨습니다. 일 단을 사시는 것보다도 이 단을 사시는 게 훨씬 더 가격적인 혜택이 좋습니다.
네.
일 단을 샀다가 이 단으로 올려 쓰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일 단을 사고 나중에 이 단을 사려고 하면 이 단은 따로 돈 주고 사셔야 되니까 방송에서만 지금 이 단을 사실 수 있는 가격 아주 좋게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그쵸.
자, 지금 디테일의 품격이 달라지는 우리 집의 주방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너무 예뻐요.
편한 친구 말도 잘 통하는 그런 너 여자 사람 친구 그런 네가 왜 오늘따라 예쁘게 보이는지 설레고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래 하나 둘 셋.
자, 식기 건조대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아우, 옛날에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왜 이렇게 그냥 녹슬었는지, 그리고 막, 아우, 손때 타고 물때 타고 너무 더럽고 곰팡이도 있고요.
음. 맞아요. 냄새도 나고요.
자, 스테인레스 지금 삼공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식이나 이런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튼튼한 내구성뿐만이 아니라 물이 고여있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내가 빼내지 않아도요. 물이 알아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는 데다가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또한 만족하실 거고, 우리 집 주방에 어느 방향으로 설치가 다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뭐 수저꽂이, 도마꽂이 이런 거 다 있으니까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 집에 어디다 놓을 것인지 일 단, 이 단 분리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오늘 이 단을 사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예쁘다. 네.
왜냐하면 이 단은 썼다가 내가 일 단으로 바꿔 쓸 수는 있지만 일 단을 사면 이 단을 사려고 나중에 돈을 또 추가를 하셔야 되거든요.
오, 맞아요. 네.
오늘 방송에서만 이 단까지 같이 드리는 가격이 엄청난 파격가예요. 네.
네, 앱으로 들어오시면 오만 구천이백이십 원에 함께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홈, 홈앤쇼핑에서 이 적립금의 혜택까지 누려보시고요. 방송에서만 이 가격이에요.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아, 지금 bamboo 스타일로 되어 있잖아요. Bamboo. 그러니까 대나무로 아래쪽이 쫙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내추럴하게.
Bamboo 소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옆에 다리 있는 부분을 보시면 저기가 블랙인지 아니면 화이트인지 이 컬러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화이트인지.
이 단은 방송 종료되면 이 가격으로 판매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저희 집이에요. 저희 집인데 <laughs> 저는 그릇을 다 쓰고 나면 바로 위에 싱크대 위로 올리거든요.
어, 네.
왜냐면 그릇이 나와 있는 게 너무 지저분해서. 근데 정말 와, 이걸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깨끗하고요. 저희 아들이 신기하다고 그렇게 저기 앞에서 물을 부어대는 거예요.
깔끔하게 정리가 되네요. <laughs> 물을.
원래는 물이 고여있는 게 싫어서 저는 그릇을 바로바로 정리를 했었거든요.
어, 네.
저렇게 쫄쫄쫄쫄쫄쫄쫄.
물이 바로 빠져나오죠.
와, 너무 속 시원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뭐 날파리나 이런 뭐 지저분한 게 끼일 틈이 없고요.
그렇죠. 여름 되면 특히나 많죠.
항상 맞아요. 냄새도 나고. 그런데 우리 집 주방을요, 조금 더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실 수가 있으면서 아래쪽에 저렇게 다리만 또 네 개만 딱 꽂아주시면 되거든요.
음. 그렇죠. 또 떠 있으니까 밑에 물이 고여 있지 않고요.
맞아요.
곰팡이 쓸 일이 없겠더라고요. 자, 방송에서만 이 단 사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일 단에다가 이 단은 이렇게 완제품처럼 꽂아만 주시면 되니까 이사를 갈 때도 어느 집이든 다 쓰실 수가 있고요.
네.
방향 조절 안 하셔도 이렇게 물받이는 삼백육십 도 다 돌아갑니다. 가격이 정말 좋죠.
어, 너무 괜찮아요.
정말 좋죠.
네.
자, 지금 블랙 보고 계시고요. 우리 집의 주방 분위기에 맞춰서 화이트를 할 건지 화, 어, 블랙을 하실 건지 이것만 결정해 주세요. 어머, 아래쪽에 나무, 그 <laughs> bamboo, 대나무로 되어 있어서 더 좋아요.
맞아요. 더 좋아요. 우리 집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 타지 않고 다 잘 어울리고요. 내추럴한 그 감성이 또 예쁘면서 뭔가 따뜻해 보이잖아요. 너무 차갑지 않잖아요.
음, 네.
고급스럽게 자연스럽게 잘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 단 보십시오. 사만 사천팔백이십 원입니다. 이 단은 오만 구천 원이에요.
네.
기왕이면 이 단까지 하셔서 이렇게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위아래로 쫙 눌러주면서 많이 많이 쟁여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 주문 전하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사랑은 나쁜 거야. 난 절대로 안 할 거라고 굳게 다짐하던 나였었잖아. 도대체 넌 어디서 나타났니? 이렇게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간 거야. 난 사랑을 해본 적 없지만 아직은 서툴겠지만 사랑을 하고 있는 거야. 사랑에 빠진 건가 봐.
하늘 좀 무심하지 왜 이제야 보내준 거야. 이렇게 달콤한 걸 난 몰랐어. 멍하니 하늘 보면 난
자, 식기건조대 위생 생각하시면 바꿔주셔야죠.
어, 그럼요.
아이고, 이렇게 식기건조대가요.
네.
정말 집에 주방이 한 켠에 있을 때 우리도 어디 이제 친구 집을 가든 설거지를 해주게 되잖아요.
네.
밥 얻어먹으면 미안해서.
네. 어, 그쵸, 그쵸.
근데 거기 가서 식기건조대가 좀 지저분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아우, 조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어, 그 집에 대한 이미지가요, 조금 쾌적하지 못해요. 맞아요.
왠지 그렇다고 내가 이 집 와서 다 닦아줄 수도 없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bamboo 소재로 되어 있으면, bamboo 아시죠?
그쵸. 음.
저는 제가 십 년 전에 아기 낳을 때 보면은 bamboo 소재로 기저귀도 쓰게 되고요.
네. 어, 맞아요.
bamboo 소재가 워낙 뭐 진짜 위생적이고 청결하고 하기 때문에 행주로도 많이 나오게 되고, 그러니까 거의 주방이나 위생에 관련돼서는 솔직히 이렇게 식기건조대에 저는 나무로 돼서 대나무로 이렇게 아래쪽에 다 습기에 강하게 나온 이런 식기건조대는 참 보기 어려웠었거든요.
쾌적하고. 네. 음. 어, 저도 거의 처음 봤어요. 막 물때가 묻어도 물때 자국 남지 않죠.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그러면서 습기에 강하니까 물에도 강하면서 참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오히려 저는 이렇게 bamboo 소재로 아래쪽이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으면서 습기에 강하니까 진짜 물때가 안 들어서 제가 설거지를 막 하다 보면 물이 튀잖아요.
네. 네. 물이 튀죠.
근데 저기에는 물 자국이 남지 않아서 제가 굳이 옆에를 닦거나 이런 걸 안 해도 좋고요.
음. 닦지 않아도 돼요. 네.
하나 더.
음.
음식을 하고 설거지를 하고 그러다 보면은 물이 옆에 고이게 되는데 그 물 고이는 것도 물 받침이 있어서 물이 빠져내려갑니다.
보이죠? 알아서.
물 고임이 없어요. 그것도 자동이에요.
맞아요. 자동으로 물이 알아서 빠져나가면서 보시는 것처럼 삼백육십 도로 저 배수 가이드가 돌아가거든요. 우리 집 어느 방향으로 설치를 하셔도 다 좋고요.
응?
거기다가 오늘 수저통이랑 행주걸이까지 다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아. 자, 지금 일 단 하실지 이 단 하실지 고민이신 것 같아요.
어.
일 단은 사만 사천팔백이십 원. 그러니까 우리 집이 혼자 사시거나 우리 집이 너무 좁아요 하시면 일 단 하시지만 기왕이면 이 단 하세요.
일단도 괜찮죠.
왜냐?
음.
사만 사천팔백이십 원에서 위에 이 단으로 스테인레스 저거 완전 옹골차 진짜 야무지거든요.
<laughs>
오만 구천이백이십 원.
아, 괜찮아요.
보통 이 단짜리 이렇게 사시려면요. bamboo, 대나무로 아래쪽에 습기 강하게 이쁘게 딱 스테인레스 아니라 저렇게 딱 자연주의 감성으로 나와 있는 거 이 가격 나오기 어렵습니다.
어? 찾기 어려워요.
정말이에요.
네.
물 받침까지 있는 거는 더 찾기 어렵습니다. 가격이 더 비싸집니다.
그쵸?
저희 믿어주시고요. 오늘 프레시마켓, 오늘의 이템으로 저희가 좋은 가격으로 이 단은 이 가격은 방송에서만 드릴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요.
방송 끝나고 나면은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찬스도 없어요. 보셨을 때 주문하시고 주방에 오래 있으실 때 설거지할 때만이라도 그래도 깨끗하게 우리 집 식기는 정말 잘 깨끗하게 올려놓을 수 있는 식기건조대만이라도 위생적으로, 위생적인 것으로 하나 들여놓으시는 거 어떨까요?
기분 좋게. 네.
가격 좋습니다. 저희 집도 한번 봐주세요.
갈비 같은 널 생각하면 짜증만 났었지만.
이제 조금씩 내게 다가오는 것 같아. 부끄럽지만 손 꼭 잡고 기도해요. 오늘도 기다리죠. 달콤한 너의 목소리. 널 보면 두근두근 내 가슴이 바짝바짝 내 입술이 어제도 설레임에 잠을 설쳤죠. 왜 이러는지 정말 내 얼굴이 화끈화끈거려요. 삐죽삐죽 머리끝이 짜릿짜릿 내 온몸이 오늘도 네 얼굴이 아른거려요. 나 정말 참을 수 없죠. 그래 내일부터 우리 예쁘게 잘 살게요. 다시 사랑 안 한다. 나만을 사랑한다. 마음 얼리고 미소 지우고 차가운 내 모습 어색하게 그냥 저냥 살고 있던 나인데 하루에도 여러 번 거울을 보게 하고 핸드폰 문자 확인하고 이리저리 주변을 서성이죠. 마법에 걸린 것처럼 널 보면 두근두근 내 가슴이 바짝바짝 내 입술이 어제도 설레임에 잠을 설쳤죠. 왜 이러는지 정말 내 얼굴이 화끈화끈거려요. 삐죽삐죽 머리끝이 짜릿짜릿 내 온몸이.
자, 코시나 bamboo 식기 건조대입니다. 자, 일 단으로 여러분 댁에서 이렇게 쓰셨다면 막 이렇게 엎어놓잖아요.
아, 정신없어요.
그러면 나중에는 또 뭘 찾으려고 이렇게 하고 그러다 보면은 뭐 정말 정신 하나도 없고 떨어지고 위생적이지도 못하고 언젠간 여기에 녹슬어 있고요.
아, 떨어지고, 네. 아,
바닥에 물 고여 있잖아요. 물 고이면 이거, 이것도 들어가지고 아우, 이거 언제 또 씻어냅니까?
어, 어, 맞아요. 색까지. 냄새 나고요.
그래서 물 고이지 않는 걸로, 또 디자인도 좀 예쁜 걸로, 기왕이면은 다홍치마라고 이 단으로 사고 싶은데 왜 이렇게 비쌌는지 오늘 한번 이거 봐주실래요?
예쁜 걸로. 그쵸? 비싸죠. 음, 아, 견고해요.
정말 자연주의 감성이 물씬 내추럴 우드 아니겠습니까? 이 소재가 바로 bamboo, 대나무입니다.
뱀부 소재. 네.
나무예요. 우리 그동안에 여기 이제 스테인레스로 많이 쓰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음.
왜 나무로 안 했을까? Bamboo, 지금 이 대나무는 습기에 강합니다. 습기에 강하다는 건 우리가 물이 막 튀잖아요. 안 닦아내도 돼요.
괜찮아요.
물자국이 없습니다.
남지 않죠.
게다가 하중 테스트를 받아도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고 이 단까지 올려 있으니까 위쪽에는 이렇게 딱 식기 놓고 아래쪽에는 무거운 거 놔도 되고 수저통, 도마걸이까지 다 드리니까 요 한 세트 있으면 되는데 물 빠짐이요.
네. 음. 음. 괜찮죠. 도마걸이 다 있어요. 어, 맞아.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이거는 진짜 계속 계속 여러분께서 가지고 이사 갈 때도 가지고 다니셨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데도 물을 부어도 돼요.
괜찮아요. 물에 강합니다.
이게 습기에 물, 물에 강해요.
어.
이게 물에 강해요. 그래서 대나무 소재를 한 거고요. 우리가 음식을 하든 아니면 뭘 하다 설거지를 하다 보면은 싱크대 옆에서 물을 살살살살살 이렇게 하다 떨어, 그쵸?
이제 설거지하고 나서 물이 항상 고이잖아요.
물 나오는 거 보세요.
가운데로 쭉 빠지면서 배수 가이드도 움직이고요.
네. 물 한번 다시 해주실래요? 그리고 요게요.
길이가요.
길이가 늘어납니다. 쭉 늘어나. 제가 좀 손이 미끄러워서 쭉 늘어나요.
길이까지 늘어나죠.
길이 늘어나요.
오, 괜찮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 이게 안 맞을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있으면 보통 물 다잖아요. 물 다면 여기가 물때가 찬단 말이죠. 그런 거 없어요.
자국 나고요. 지저분하고요.
싹 깨끗이 그냥 닦아서. 우리 주방 이런 거 원하지 않으셨어요?
아, 쾌적하다. 네, 원했죠. 음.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렇게 세로로 놓으니까 우리 집은 가로로 놓고 쓸 수 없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실 수 있어요.
이 배수 이 관이 가이드가요.
가이드가 어, 빙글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삼백육십 도로 다 돌아갑니다.
음.
다 돌아가요. 다 돌아가고 하나 더 여기 실리콘 받침이 다리가 있어서 이렇게 세워놔서요.
빙글빙글빙글. 네.
물도 밑에 고이지가 않죠.
그쵸. 안정감 있게.
그래서 그리고 이 부분이 나무로 되어 있는데 이 나무가 썩는 게 아니라 습기에 강하게끔 되어 있고 그래서 여러분께서 색상을 선택하실 때 아래쪽이 지금 이게 블랙이거든요.
그쵸.
블랙 지금 인기 제일 많아요.
제일 많죠.
아무래도 저도 때 타는 거 싫어가지고 블랙 했습니다.
<laughs> 블랙 하셨잖아요. 네.
블랙이 인기가 제일 많고 여기가 화이트인지 블랙인지 이것만 선택하시면 돼요.
네. 그쵸.
근데 보통은 일 단만 판매를 해요. 일 단이 지금 사만 사천 원 정도 한다면 이 단 오늘 이 오만 구천 원 정도 이 단까지 사시는데 이 이 단이 이음새 이런 게 없이 스테인레스 지금 저희가 삼공사, 삼공사는요 부식이 잘 안 되고 요, 그렇지.
음. 이 단은 이렇게 가거든요. 어, 굉장히 또 견고하게. 네. 녹슬지 않죠. 어.
물과 있는 데는 이게 좀 약한 재질을 쓰게 되면 녹이 슬거든요. 그런 게 없고 탄탄합니다. 게다가 거의 완제품, 거의 완제품.
거의 완제품. 그냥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얘는 따로 써도 돼요. 그러니까 이 단을 사놓고 기왕이랑 방송에서만 저희가 이 단을 이렇게 이 가격에 판매하니까 지금 이렇게 프레시마켓 아니면 이렇게 사기도 어렵습니다.
네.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사놓고 있다가 우리가 어? 집이 좀 좁아졌어. 일 단 썼다가 아니면 지금 어, 우리 집에 아, 돈 좀 벌어서 넓혀왔어.
그러면 일 단으로만. 괜찮아 하면은 이 단으로.
그러면 이 단 쓰시면 되죠.
음.
얼마나 예뻐요.
그쵸. 거기다가, 맞아요.
집이 확 달라지고 네.
중요한 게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까지 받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우리 아이들 식기 같은 거 두셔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수저걸이, 수저걸이도 화이트는 투명으로 보내드리고요.
음. 어, 깔끔해요.
도마걸이도 다 드립니다.
네.
무게 걱정하지 마세요.
와, 물까지 이렇게.
이만한 곰솥 올려도 돼요. 이게 지금 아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있는데 다시 한번 색상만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단은 총 백 킬로그램이잖아요, 그러면. 예.
주방에 오래 계시잖아요. 설거지할 때마다 여기다 딱 예쁘게 해놓고 나서 맨날 여기 막 손자국 막 물자국 있어 닦지 마시고 이젠 습기에 강한 뱀부, 대나무 소재로 되어 있는 위생적이죠.
음, 그쵸. 음. 어, 지저분해 하면서. 네.
습기에 강하죠. 거기에다가 예 예뻐서 좋아요.
예쁘죠? 예뻐요.
예뻐서 좋습니다.
<laughs>
자, 이 단을 오늘 방송에서만 드릴 수 있는 가격. 또 방송 끝나고 나면 이 단 살려고 했더니 이 단은 왜 이것만 또 따로 돈 내고 사라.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잠깐만 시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템 보시는 것처럼 뱀부 식기건조대 이 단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택 시간 드리겠습니다. 화이트 컬러, 블랙 컬러.
블랙 컬러.
어디가 인기 많을까요?
블랙이 많다고 합니다.
네, 블랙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laughs>
아침에 먼저 일어나 아주 우아한 저 기지개를 펴. 아침은 아주 조금만 더 날씬해 보여야 하니까 너와의 첫 데이트 짧은 치마를 입어볼까. 살짝 아래를 엿보는 너를 놀려대볼까. 아찔하게 떨려오는 맘 살며시 잡아줄래. 빠르지만 나의 입술을 갖고 싶다면 살짝.
자, 점심시간 십팔 분 남아있습니다. 아우, 진짜 식기건조대 더러우면요.
네.
더러우면 주방 가기도 싫고 살림도 하기도 싫습니다.
그쵸.
설거지 하기도 싫고 설거지하면서 그릇 올려놔도 티도 안 나고요. 자, 설거지 요즘 많잖아요. 각종 식기부터 주방용품, 조리도구, 유아용품, 아, 뭐 이렇게 씻으면 다 여기다 올려놔야 됩니다. 혼자 살아도 음식을 컵이라도 씻어서 올려놔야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하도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또 식기류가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음,
그런데 이렇게 막 그릇 같은 거 많이 쌓여 있고 지저분하면 주방에 가기가 싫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오늘 사세요. 오늘 사놓는 날입니다. 자, 방송에서만 저희가 지금 이 단을 이 가격으로 드릴 거예요. 오만 구천 원이라는 육만 원.
아,
그렇게 하면 되겠죠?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앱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만 구천이백이십 원 무이자 드릴 테니까요.
네.
<laughs> 한 달에 한 만 원대로 식기건조대 이 가격으로 살 수 있을까? 지금 이 단 얼마나 예뻐요.
아우, 고급스러워요, 또.
대나무로 돼 있어 습기에 강하고 위생적이고요.